서예하는 가수 안성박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송해길의 토담토담집 삼겹살 김치찜을 먹으러 왔습니다. 자, 삼겹살 김치찜은 삼겹살에 김치찜이 들어가 있죠. 자, 이번에 안성박이 천년사랑을 내놓았습니다. 자, 천년사랑 홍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고요. 많이 앞으로 사랑해 주십시오. 자, 맛을 보겠습니다. 끝내주십니다, 여러분. 야, 삼겹살 김치찜 한번 드셔보시고요. 여러분, 천년사랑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